안녕하세요. 홍하상입니다. 에, 오늘은 그 일본의 지금 그 핵무기 제조 문제가 거론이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지금 그 요새 보도에 보면 일본이 삼 일 내에 핵무기를 마, 만들 수 있다. 지금 플루토늄 보유량이 에, 뭐 약 사십육 톤 정도 있기 때문에 육천 개를 만들 수 있고, 에, 일단 기본적으로 몇 개는 단 삼 일 내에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사실은 어제 오늘 우리가 그 밝혀진 일이 아니고요. 이미 후쿠시마 원발 사건이 났을 때 이미 제기된 문제입니다. 에, 그때 그, 저 후쿠시마에 쓰나미가 나가지고, 에, 후쿠시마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들이 이제 물에 잠기면서, 에, 거기에서 이제, 에, 소위 이제 무-, 문제가 생긴 거죠. 에. 그때 그 미국에서 이 일본은 그 원자력 사고에 대한 수습 경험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에, 자기네들 경험이 많으니까 도와주겠다. 에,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들어가겠다 했더니 일본이 강력하게 그 사양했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그 문제의 후쿠시마 원발 옆에 에, 그 이 플루토늄을 보관한 창고가 있었습니다. 두 군데에 있었는데 그 후쿠시마 원발 옆에 하나 있고 동해도무라, 아, 거기서 멀지 않습니다. 두 군데에 그 플루토늄 보관하고 있었죠. 에, 이 플루토늄의 이동 상황은 아이에이이에이 핵사찰위원회에 그 매년 그 증감, 늘어났다 줄어났다 하는 내용을 보고를 해야 되는데, 에, 일본이 그 보고를 안 하고 몰래 그 플루토늄을 그동안 계속 확보를 해왔던 겁니다. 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백일하에 드러날 것 같아서 미국에서 들어오는 수습, 수습팀을, 에, 일본이 사양한 거죠. 에, 사실 미국 정부는 일본이 에, 보고한 내용보다 훨씬 많은 플루토늄을 갖고 있다는 것을 정보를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 그참에 뭐 수습을 좀 해주면서, 어, 그걸 확인해 보려고 들어가려고 한 건데 일본이 거부하는 바람에 이제 실패했죠. 자, 이게 사실은 일본이 핵무기를 가지려고 한 것은 어제 오늘의 문제도 아니고요. 에, 천구백사십오 년에 에, 나가사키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맞고 난 직후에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에, 우리도 그 핵을 가져야 된다 그런 입장이었죠. 에, 그래서 그 에, 가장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지금 핵폭탄을 한번 맞아본 나라이기 때문에 에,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에, 천구백사십구 년에 일본 최초로 이제 그 노벨상 수상자가 나왔는데 교토대학 물리학과의 유가 히데키가 물리학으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에, 양자 물리학으로 받았는데 에, 이게 이제 일본 최초의 노벨상 수상자죠. 두 번째가 천구백육십사 년, 그러니까 유가 히데키가 받고 난 다음에 십오 년 후에 에, 토모나카 신이치로라는 사람이 노벨 물리학상을 또 받았습니다. 이 사람도 역시 교토대학 물리학과 교수입니다. 역시 양자 물리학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토모나카 신이치로가 에, 노벨 물리학상을 양자 물리학으로 받고 난 직후 일본은 원자탄이나 수소탄을 만들 수 있는 기본 이론은 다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미. 문제는 에, 기술은 다 끝났는데 에, 이제 플루토늄을 확보를 해서 그걸 이제 만드는 일만 남은 것이니까 실제로 일본은 육십사 년도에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이미 원자탄을 만들 수 있는 모든 기반 이론은 다 끝났다. 에, 이게 이제 이게 일본 교토대학, 그러니까 뭐 동경대학하고 교토대학이 라이벌인데 동경대학은 이과가 좀 취약하고요. 교토대학은 이과나 이런 쪽이 과학 쪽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일본 노벨상 수상자 스물여덟 명을 보면 대개 그 교토대학 쪽에서 과학은 다 거기서 다 받았습니다. 자, 문제는 지금 이 보도대로 지금 얘네들이 이제 이걸 만들겠다는 건데, 일본이 핵을 가지면 이제 굉장히 골치 아프죠. 그런데 미일 원자력, 원자력 협정에 보면 에, 미국은 핵무기 비보유국 중에 유일하게 일본에는 에, 핵물질인 플루토늄 생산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본이 뭐 플루토늄 생산을 해도 된다 이런 쪽으로 좀 가고 있으니까, 자, 플루토늄 자 사십육 톤 있고 뭐 시간만 주고 우리가 핵무기 보유해야 된다라고 한번 얘기만 하면 우리 육천 개 만들겠다. 그럼 뭐 이거는 뭐, 뭐 북한이나 뭐 중국, 러시아도 좀 힘들 것 같은데 이 정도로 만들어 버리면. 자, 그래서 지금 아베가 계속 그 군사 대국화로 가고, 아, 우리도 이제 자위를 넘어서 에, 북한이 핵을 갖고 또 중국이 핵을 갖고 있고 또 그 너머에 러시아도 핵을 갖고 있고 하니까 자기네 그 자위권 차원에서 핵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를 계속 주장을 해왔는데 지금 아베가 지금 그걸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은 일본은 미국이 핵을 가질 수 있다는 것만 허락해주면 바로 군사 대국으로 바로 가는 거죠. 뭐 지금도 뭐 군사력 지출률이 뭐 세계 뭐 이 등이 삼 등이 막 그런 판이니까요. 자, 문제는 이걸 지금 일본 국민이 동의하느냐, 이런 문제도 있죠. 일본 국민은 원자탄의 피해를 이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겪어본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희생자가 제일 많이 발생했죠, 일본이. 그 원자탄 맞아가지고 뭐 나가사키에서 뭐 한 오만, 뭐 에, 히로시마에서 또 한 오만, 그리고 그 이후에 후폭풍. 예를 들면 제 친구 같은 경우도요, 일본 사람인데 천구백사십구 년생입니다. 에, 이 친구가 자기 아버지가 히로시마가 고향인데 원자탄이 떨어질 때 그 자기 그 에, 히로시마에 있었대요. 원자탄 떨어진 날. 근데 멀쩡했대요. 아무 다친 데도 없고. 그래서 뭐 아주 천우신조로 살았는데, 문제는 내 친구를 천구백사십구 년에 낳았단 말이에요. 천구백사십오 년에 원자탄이 떨어진 장소인 히로시마에 있다가. 근데 친구가 천구백사십구 년에 태어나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칠십 년대 초에 한 스물세 살 먹었고. 근데 원자병 걸린 애가 나왔다고, 걔한테. 그래서 내 친구가 지금 나이가 칠십이 넘었, 칠십 넘었는데 지금까지 그 여자하고 이혼하고 난 이후에 원자병 나온 애가 나와버리니까 지금까지 혼자 독신을 살고 있습니다. 이게 원자탄 떨어진 얘기가 남의 나라 먼 얘기가 아니거든요, 이 사람한테는. 그래서 지금 일본 국민들은 그 피해 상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허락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아베는 생존 차원에서 이걸 가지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게 지금 문제가 지금 갈수록 좀 심각하게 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지금 이번 시간에 드리겠습니다. 드립니다. 감사합니다.